네, 안녕하세요. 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2013년 제3회 컴퓨터활용능력 1급 실기 액세스 보고서의 두 번째 문제인데요. 자, 플러스 알파를 좀 챙겨드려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 요 CMB 검색이라는 게 바운드 열이 1열이 아니고요, 2열이었다. 그러면은 이제 누가 저장이 되냐? 여기에 있는 사원번호가 저장이 돼요. 사원번호가. 그러면은 사원번호를 넘겨주기 때문에 이름과 같은 것을 쓰고 싶을 수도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 요 값이 담고 있는 이게 비교값이거든요. 이 안에 담아져 있는 게 탐색 단추, 탐색 단출에 텍스트 상자가 아니기 때문에 콤보 상자이기 때문에 열번호, 저장 열번호, 즉 바운드 열에 의해서 뭐를 가지고 오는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1열을 가져오는지 2열을 가져오는지. 여기 같은 경우는 1열을 가져오기 때문에 1열이 이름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아무 변화 없이 썼다 이 말이죠. 그 전 문제는. 근데 만약에 CMB 검색이 이제 바운드 열이 2열이라고 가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운드 열이 2열이면은 4번을 넘겨주기 때문에 안 돌아갈 거예요. 일치하는 게 없죠, 당연히. 그러면은 이제 바운드 열이 2열이니까 1열을 넘겨줘야 되는데, 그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시면요. 이럴 때 필요한 게 이제 속성을 더 공부를 하셔야 돼요. 칼럼이라는 속성이 있어요. 칼럼이라는 속성이 있는데 가로를 열고 가로를 닫아서 열의 위치 번호를 표시해 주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칼럼에 있는 열의 번호는 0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좀 꼭 좀 명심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열이 3개가 있는데 삼각형, 네모, 동그라미가 있다. 그때 얘가 1열인데 여기가 칼럼 안에는 0을 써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2열인데 칼럼에는 쭉 쓰고 2를 써야 되고, 여기는 칼럼에서 쭉 쓰고 2를 써서 칼럼에 있는 인덱스 번호는 가로 안에 있는 것은 0부터 시작한다. 그것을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꼭요. 그래서 0을 이렇게 써주셔야 바운드 열을 건들지 않고 콤보 상자에서 열을 참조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제 돌아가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bound 열이 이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bound 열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고 실제로 넘겨주는 값이 뭔가를 아셔야 된다. 그걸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플러스 알파로 하나 챙겨드리겠습니다. 나올 수 있어요. 저 같으면 냅니다. 그래야 틀리니까. 그죠? 네. 마지막 보고서 세 번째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